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에스케이와이번스 투수 양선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박창민 컨디셔닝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드릴 운동은요, 지난번에 최현석 코치 같은 경우에는 직접 이렇게 생활에서 할 수 있는 홈 트레이닝법을 알려드렸다고 하면, 저희들은 가동성 운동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동성 운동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그 관절의 움직임을 이렇게, 이렇게 운동으로 표현하는 건데요. 가동성 운동을 언제 해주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쉽게 말해서 그 웜업 할 때 어, 저희들이 선수들한테 많이 권하는 게 근막을 이완시켜주고 또 스트레칭을 해주게 되는데, 어, 그렇게 근육이 어느 정도 웜업이 되고 좀 늘어진 상태에서 동작적인 것을 이렇게 가동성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동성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운동이 있지만 그 중에서 어, 투수나 야수 통합적으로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열 가지 운동을 한번 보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하지 운동 같은 경우에는 자, 월 스쿼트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움직이는 게 계속 움직여주고, 어, 고관절하고 어, 견관절 같은 경우에 계속 수축한 상태에서 이 동작, 동작을 반복하시면 되고요. 권하는 횟수는 딱히 정해진 건 아닙니다. 딱히 정해진 건 아닌데 한 십이 회에서 십오 회 정도 어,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만약에 집에 이런 밴드가 있을 경우에는 밴드를 응용해서 더 약간 부하를 더 주실 수도 있습니다. 동작 자체는 똑같은 거고요. 밴드에 탄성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약간 고립을 더 시켜주는, 안정화를 시켜주는 거죠. 안정화를 시켜줘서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양선율 선수 같은 경우는 아주 자세가 좋기 때문에 어, 한번 보시고 아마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 그 다음 동작에는 shin box라는 게 있습니다. Shin box 같은 경우에는 어, 많이 익숙한 동작일 수가 있는데요. 이건 포수들이라든지 야수들, 특히 뭐 어느 포지션에 상관없이 좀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고관절을 안쪽 바깥쪽으로 계속 유연하게 해주게 되고요. 어, 이런 동작들은 굳이 야구가 아니더라도 다른 여러 스포츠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 운동이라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스파이더맨 동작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파이더맨 여러분들이 다 익숙하게 아실 수 있는데, 이 동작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좀 고관절 쪽에 그리고 햄스트링 쪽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가동성 운동입니다. 자, 만약에 하시면서 부하를 더 주시려면 다리 자체를 조금 더 옆으로 벌려주시면 되고요. 어, 조금 더 재밌게 하려면 약간 하시다가 한번 거미줄도 한번 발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한번 발사 한번 해주시죠. 발사 한번 이렇게.
어, 이런, 이런 거 못했던 거 아니야? <laughs>
이런 거 요즘 안 좋아합니다.
안 좋아. 자, 그 다음에 하지의 마지막에는 앵클 터치가 있는데요. 어, 야구에서 어, 하지 쪽에서 부상이 많이 되는 부위가 또 햄스트링입니다. 그래서 그쪽을 조금 움직여주는 동작인데요. 자, 이 동작에서 중요한 거는 무릎이 구부러지면 안 됩니다. 아, 어, 물론 가능하면 손끝이 발끝을 터치하면 되는데 간혹 타이트해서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럼 무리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계속 햄스트링 자체를 이렇게 늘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하지 운동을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힘듭니까? <laughs> 그 다음에 상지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지 운동 같은 경우에는 뭐 투수도 마찬가지고 야수도 마찬가지고 저희들 야구라는 동작이 스포츠가 그 로테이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쪽을 좀 강조해서 풀어줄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T-spine인데요. 어, T-spine은 어, 흉추 쪽을 이렇게 움직여주는 운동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허리를 집어준 상태에서 평편하게 유지를 해주시고요. 최대한 팔꿈치가 펴져 있는 사, 아, 반대쪽 팔꿈치를 갖다가 올라올 때, 자, 중요한 거는 올라올 때 본인의 능력과 최대한 올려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foam rolling up and down은 솔직히 이제 벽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요. 어, 지금은 여기 그물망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자세인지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본래 목적은 여기에 있는, 어, 안쪽에 있는 흉곽을 좀 넓혀주는 동작입니다. 어, 폼 롤을 잡은 상태에서 위로 밀려, 밀어 올리면서 최대한 팔은 펴주시고, 이런 동작에 할 때 이제 올려주시면서 호흡은 내뱉어 주시는 거예요. 어, 호흡을 약간 크게 들어 마셨다가 내뱉었다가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동작 같은 경우에도 약간 흉곽을 넓혀주는 동작인데요. 자, 여기서 중점 사항은 어, 폼 롤러에 어, 무릎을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 디투라는 동작이 있습니다. 그 direction, direction 동작인데 이런 식으로 틀어주면서 흉곽을 넓혀주는 동작입니다. 안으로 들어왔다가, 자, 그 다음에 솔직히 이건 어, 구단 기밀인데요. 이건 후보라 그래가지고 가능하면 이거 노출시키면 안 되는데, 어, 투수들한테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 가동성 운동입니다. 어깨 회전근에서부터 견갑골까지 전체적으로 움직임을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는 건데, 자, 한번 보여주시죠.
약간 회전을 시켜주는 동작이죠. 자, 절대로 빠르게 하시면 안 되고요. 펴서 들어 올려서 여기서 최대한 올려주시는 거. 이럴 때 견갑골을 들어 올려서 가동 범위를 넓혀주시는 동작입니다. 지금 숨가쁘게 여덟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어, 마, 마지막 어, 봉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동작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타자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가동성인데요. 타자 안으로 잡아서 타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허리에서 로테이션이 들어가고요. 밑에서 위로 이렇게 회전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그거를 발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이 동작에서 중요한 거는 이쪽은 고정을 시켜주시는 거고요. 이쪽 손은 밀어주는 겁니다. 발을 밀어줘서 그냥 돌리는 것보다는 발을 이용해서 조금 더 가동 범위를 넓혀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동작을 계속 하면서 골반의 움직임도 같이 해서 어, 치는 거와 같이 어, 연동을 해서 운동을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잘 나오죠? 어. 타, 투수인데도 아주 자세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대망의 마지막은 아, 투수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가동, 가동 범위, 아, 가동성 운동인데요. 아, 투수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투구 폼이기 때문에 그 투구 폼에 맞춰서 어, 가동성 운동을 해주는 겁니다. 예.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뭐 피칭하는 모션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팔만 얹어 있는 게 아니라 봉에 기댄 상태에서 봉을 이용해서 가동 범위를 더 넓혀주시는 운동입니다. 자, 이렇게 발을 이용할 때는 주의하셔야 될 게 절대로 빠르게 하지 마셔야 되고 너무 힘을 많이 주셔도 안 됩니다. 그럼 오히려 하면서 손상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응용을 할 때 밴드를 이용해서 두 번씩. 쉰박스입니다. 쉰박스. 자, 그 다음에 어벤져스의 스파이더맨입니다. 스파이더맨.
자, 그 다음에 앵클 터치입니다. 햄스트링. 그 다음에 T-spine rotation입니다. 지금 동작은 knee bending 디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벽을 이용하는 건데 foam roll up and down. 자, 그 다음에 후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발을 이용해서 타자, 그 다음에 투수 가동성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어. 주의해야 될 거는 이 가동성이 또 좋다고 해서 이것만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몸의 관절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것만 뭐 이렇게 한 시간씩 해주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같이 믹스를 해 주시고, 어, 그리고 절대 빠르게 하지 마시고요. 어, 빠르게 하시게 되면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해서 리듬을 타듯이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운동 해보니까 일단 몸이 되게 유연해진 느낌이고요. 모든 사람들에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쉬울 것 같겠지만 <laughs> 진짜 매우 힘듭니다. 많이 해보시고 꼭 하, 진짜 힘들었어요. 좋은 야구 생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